이 사주는 스물두 살 남자입니다. 어머니가 여기 오셔갖고 자식과의 인연을 물었어요. 자식과의 인연을 묻는다는 것은 자식하고 같이 살지 않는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 사주를 자연으로 설명해 드렸어요. 어떻게? 이렇게. 팔월달 아침에 내가 태어나 보니까 하늘에 구름이 이렇게 여기저기 흩어져 있더라. 여기저기 진엽 조건에서 여기저기 흩어져 있더라 이랬어요. 그 흩어진 사이로 빛이 내려오죠. 빛이 쫙 내려옵니다. 그 내려오는 빛을 보니 정임한 목이라 인수죠. 예, 어머니 들어가겠죠. 그래서 내 어머니가 이모가 되는 거예요. 내 어머니의 성향은 정관이 앉아 있잖아요. 바르다. 바르고 오화는 어떤 뜻입니까? 표현을 잘 안 하죠. 오화는 평소에 내 어머니가 바르고 자기의 표현을 잘 안 하려고 그러겠죠. 이런 어머니인데 그 한 줄기 빛이 흩어져 있는 구름이 가만히 있으면은 계속 내리쬐는데 그게 움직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구름이 빛을 가리는 날 나는 엄마와의 인연이 끊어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게 언제 끊어집니까? 이러잖아요. 그럼 내가 한번 봐봅시다. 구름은 어떻게 움직입니까? 바람에 의해서 움직이잖아요. 대운이 바람이 언제 부느냐, 그죠? 진시나시 진, 사, 오, 미, 신, 유 이렇게 쭉 나가잖아요. 아직까지 대운을 월주 중심으로 보죠. 대부분 뭐 아니 뭐 우리나라에 명리하시는 분들은 다 월주 중심으로 봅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시대가 얼마나 바뀌었습니까? 이렇게 자고 일려면은 차선이 바뀌고 한 달이 지나면 앞에 있던 산이 없어지는 이 시대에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이제는 바꾸세요. 대운도 시지에서 나가는 거예요. 그만큼 바쁘게 나가는 거예요. 자, 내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내가 남자가 양간에 태어나 있으니 갑, 을, 병, 정, 무, 기 이렇게 나갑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바람이 내가 태어났을 때 바로 한 살, 둘, 셋, 넷, 다섯 인데 내가 태어났을 당시에 구름에 가만히 있지 않고 바람에 움직인다 그랬어요. 내가 태어날 당시에 몇 살이냐, 그죠? 요거 몇 살이에요? 이칠하죠? 이에서 일곱 살 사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빠르면 두 살, 늦으면 일곱 살 요 사이에 햇살이 구름에 가려지니 엄마와의 인연이 끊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에는 아버지하고 인연을 한번 봐봅시다. 팔월 달이니까 팔월 달 아침에 나무, 나무에 구름은 끼어있지만 나무에, 큰 나무에, 큰 나무에 진여합 금이죠. 열매죠. 열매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면은 이 팔월 달 이 열매가, 팔월 달 열매는 속을 채우는 게 아니고 외형을 단단하게 해요. 칠월 달에는 열매가 안에 물을 채우죠. 신금의 지장간에 뭐 무이, 무임경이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칠월 달 보니까 칠월 달 열, 이건 뭐 정상적으로 하면은 산에 칠월 달 산에 가보니 물이 바위 틈에서 나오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죠. 칠월 달 산에 가보니까 물이 바위 틈에서 나오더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를 과일로 가는 거예요. 칠월 달 열매 속에 과즙이 차기 시작하더라 이 말이죠. 그러면 칠월 달에는 과즙이 찬다는 것은 뭐예요? 외형을 키운다. 부피가 칠월 달에 커지고 팔월 달에는 어때요? 팔월 달에는 단단해지기 시작합니다. 단단해진다는 것은. 그럼 나, 단단해진다는 것은 채우고 다 차고 이제 내가 외벽을 단단하게 해서 깨지지 않게끔, 그러면 특성이 뭐예요? 보존과 보존의 원칙에서 내가 안 깨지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팔월 달에는 껍데기가 단단해지니 내 아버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아버지는 껍데기가 자기만 한다는 거죠. 남을 배려심이 약하다 이렇게. 자, 이 엄마가 묻는 것은 또 어떻게 하면은 좋은 여자를 만나서 장가를 갈 수 있을까 하고 물었어요. 그런데 여자가 여기 있는데 이 여자가 일로 오면 참 좋아요. 일로 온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여자가 되는데 여기서는 이거를 여자 봅니다. 자, 이거를 여자를 보게 되면은 일찍이 결혼을 하게 되는데 나는 일찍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기토 임타 이렇게 좋은 여자가 아니죠. 자식을 낳게 되고 난 이후에 이렇게 보죠. 내가 일찍 결혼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으면은 그 자식이 이렇게 기토 임탁이 되니 또한 나의 어린 시절을 경험하게 또다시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찍 결혼하지 말고 늦게 진유합금이라, 이게 여자죠. 진유합금이라 이렇게 어리고 귀여운 여자를 말고 엄마처럼 인성, 이때는 엄마 같은 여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질고 이렇게 하죠. 나는 여자가 인정이 있으시면 좋겠다. 정이 많은 여자를 좋아한다. 자, 상관은 뭡니까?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정이 많은 사람, 그리고 어진 사람을 여자로 만나시면 좋겠다 이거죠. 일찍 결혼하지 말고 늦게 언제 삼십 대 중반쯤 전후해서 어진 여자를 만나가지고 살면은 좋은 자식도 놓고 편안할 거다라고 했어요. 그럼 자식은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내가 이야기했죠. 일찍 결혼하면 실패, 늦게 결혼하면 좋아요. 어, 자식은 이것도 자식이고 이것도 자식인데, 자, 이 자식은 정임 한몫했어. 내 여자와의 관계가 시원찮다 했어요. 그런데 늦게 결혼해서 자식을 하나만 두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사주에서 직업을 물었습니다. 우리가 직업이라는 거는 어떻게 찾아야 됩니까? 간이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나가 있는지는 참 고민스럽죠. 이 사주는 내가 이 관과 합을 해기가 있어요. 정임합목을 했으니까 이때 정임합목은 학교 다닐 때에 알바라 그럽니다. 몇 살 때부터? 열일곱 살 때부터 나는 알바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일찍 일어나는 알바고, 그 다음 이 직업으로 이제 가잖아요. 나는 멀리, 멀리 그 집을 벗어났어 이럽니다. 나는 집을 벗어났어. 집을 벗어났어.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모인다. 오화에 지장간에 병기정이 있어요. 열이 땅 속으로 스며든다. 그럼 모이죠. 그게 무슨 말이야? 비겁, 비겁이, 비겁이 땅 속으로 스며든다 했기에 어떤 울타리 속으로 모여든다 이거죠. 그럼 우리 뭡니까? 공장 같으면 큰 공장, 집단 같은 거 다 엄청난 큰 집단 이렇게 보죠. 엄마 말로는 직업군인 같으면 잘 선택했죠. 직업군인 같을 때는 보직이 있잖아요. 정임합목이니까 교육계통이죠. 신병교육대라든지 교육하는 게 많잖아요. 그런 데 가서 있으면 오히려 좋다. 오랫동안 무탈하게 지낼 것 같다 이래요.
재물은 이렇게 하는데 그 뭐 월급쟁이가 뭐 돈을 벌어봤자 그게 그죠. 그런데 돈은 여기서 버는 돈은 내가 능력껏 벌어들이는 것이고, 여기에서 바라보는 돈은 가지는 돈이에요. 가지는 돈. 내가 얼만큼 가질 수 있느냐. 여기는 얼마나 벌어들이느냐. 여기는 얼마나 벌, 가지느냐. 그죠? 내가 어떤 사람들은 이런 게 있잖아요. 겁나게 많이 버는데 못 살아요. 그건 뭡니까? 많이 버는, 월지에서 많이 버는데 모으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일주에서 재성이 많은 사람은 버는 수익은 적어도 내가 알뜰하게 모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가진 돈이라 그래요. 이제 두 가지로 보는 거예요. 그건 이제 사주라는 게 우리가 이렇잖아요. 사주라는 거는 내가 사주를 알고 버릴 건 버리고 고칠 건 고치고 찾을 건 찾고 선택할 건 선택하고, 이게 사주지. 운은 여기서 아까 이야기했잖아. 사, 을사, 그 다음에 병오. 이 병오가 문제예요. 병오. 병오가 뭐예요? 비겁이잖아요. 경쟁이 엄청나게 심하죠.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병오, 정미, 요때까지는 그 엄청난 경쟁에 살게 되어 있어요. 스무 살, 스물쯤에서 내가 정임 한몫해서 가겠죠. 월지대운은 공차가 좀 있어요. 그런데 시지대운은 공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년밖에 안 나요. 대부분 명리하시는 분들은 월지대운을 구하고 있습니다. 변하면은 변하는 대로 사주도 따라가면서 변형시켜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안 맞아 들어가요. 세상이 바쁘게 돌아가니까 대운도 역시 시에서 나간다는 거죠. 급하게 돌아간다는 거죠. 초침 돌듯이 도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 사주를 딱 봤을 때 내가 태어날 당시에 사오미 운으로 흘러가니, 그죠? 사오미 운으로 흘러가니 비겁이 강한 운을 만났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요? 힘들지요. 비겁은 근본적으로 뭡니까? 경쟁이고 나누기잖아요. 모든 것을 다 나눠야 되고 모든 것은 경쟁 속에서 내가 이겨내야 되는 거야.